주진우 의원, 존경하는 주진우 의원님께서 그 육억을 쌓아두면 어떤 기분이야? 라고 페이스북에 먼저 쓰셨고 그 밑에 연도 다 지우고 두 달 사이, 한두 달 사이에 다 썼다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해당 부분을 보면 국민들께서는 현금 육억을 쌓아뒀다라고 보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결국에는 조작된 프레임으로 후보자를 현금 육억을 장롱에 쌓아놓은 사람이다라고 매도하기 시작했고 결국 그 프레임이 지금까지 유효하다. 그런 부분들을 청문회 과정 중에서 모두 해소되었다고 이야기하는데 아직까지 육억을 말씀하시고 있고 아직까지 그 프레임으로 후보자를 매도하고 매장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은 저는 굉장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본인이 써놓으셨지 않습니까? 현금 육억을 쌓아두면 어떤 기분이야? 이게 정치 풍자고 해악이다. 정치는 국민들의 삶을 결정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정치를 하면서 장난을 치면 안 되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후보자를 비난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신뢰를 떨어뜨리려고 하고자 하는 행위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은 다 나눠서 일정을 적어놨기 때문에 문제없다. 제가 방금 검색해가지고 장롱 속 육억을 네이버에 검색하니까요. 바로 뜹니다. 지금 올려주세요. 유튜브에 주진우의 이슈 해설. 장롱 속 현금 육억 총리 후보자 물음표. 네. 국민들께서 보시면 됩니다. 누가 장난을 치고 있는 건지. 누가 이 문제를 검사들이 조작을 위해서 프레임을 먼저 씌워놓고 작업을 쳐서 그 사람의 문제가 나올 때까지 파고 파는 특수통 검사들의 나쁜 장난질을 누가 하고 있는가? 저는 국민들께서 판단해 주실 거라고 봅니다. 한번 보십시오. 본인은 아니라고 뭐 달달이 이렇게 했다라고 증명을 하는데 맞습니다. 이건 명예훼손입니다. 이거는 외부에서 얘기한 거 아닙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밖에서 얘기하는 거는 충분히 명예훼손에 있고 면책특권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본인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 그리고 이 유튜브뿐만 아니고 다른 유튜버들도 이미 총리가 육억을 쌓아놓고 썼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많습니다. 기정사실화돼서 사실관계가 전혀 왜곡돼서 나갔죠. 이 부분을 어떻게 저희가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후보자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제로 국민의힘 공당의 이름을 건 현수막에도 육억이라고 하는 현수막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 자료까지 가지고 와야 되나요? 제가 차후 질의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니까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는 거고 시간이 많이 갔네요. 아직도 육억을 현금 쟁여놓았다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이것은 명백한 명예훼손이고 후보자를 그냥 비난하기 위한 방도에 불과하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이야기한 거 들어보니까 아들 유학비 빨리 증명해라. 제삼자가 줬을 수 있다라고 의혹 제기하면서 이거를 아들한테 물어봐서 증명을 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습니다. 제삼자가 후보자 아들한테 돈을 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그리고 존경하는 김희정 의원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이천팔 년 오피스텔 전입신고한 거를 문제 삼으면서 수상한 그 자금이다, 수상한 거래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근데 후보자께서는 한국에 없는 시절이고 유학 시절에 우편물 수령하기 위한 곳이다 라고 해명하신 바 있습니다. 후보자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후보자께서 이 정치자금법 위반이랑 이런 법률적 대법원 판결을 언제 받으셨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오 년도에 추징금 이억 받으셨고요. 이천구 년도에 추징금 칠억 받으셨습니다.
네.
말씀하신 이천팔 년도에 정계에 복귀하실 수 있다, 다시 한번 권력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십팔 년 만에 정치에 돌아왔는데, 아, 김민석은 끝났다, 김민석은 죽었다, 뭐 이런 얘기를 워낙 오래 들어서 사실은 제가 이천이십 년에 정치에 복귀할 수 있을 것이라고는 저도 그렇고 제 주변에서도 별로 생각을 안 했던 시기를 보낸 것 같습니다.
후보자도 그렇고 가족도 끝났고 이제는 정치에서 멀리 떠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평가했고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도 그렇게 평가했고 폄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학의 길을 올랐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이후 행보, 정치적 행보 때문에 이 사람한테 투자를 했고 불편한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했다? 영화를 보셔도 너무 나쁜 영화만 많이 보신 것 아닌가 싶은 겁니다. 상황적, 현실적 측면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후보자가 이후에 어떠한 어려움을 살았는지 하나도 이해하지 않고 후보자를 매도하기 위해서 모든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공격하기 위한 내용들, 저는 굉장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 자금 흐름에 대한 것은 어저께 분명히 다 나왔습니다. 몇 년도에 그 가족상을 당하면서도 문제가 됐던 그 위로금 받았던 그 돈도 본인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추징금을 다 납부했습니다. 전두환이 이십구만 원이 있다고 그 추징금 도, 납부 안 하고 도망갈 때 아무도 문제 제기하지 않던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는 추징금을 다 납부하고 본인의 책임을 다한 사람한테 그 돈 어디서 났냐, 네가 갚을 능력이 있었냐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게 상식적입니까? 그리고 그 돈을 몇 년간 모아놨던 돈을 한 번에 모아갖고 장롱에 쟁여놓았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국민들께서 오해를 하지 않게 않으시겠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인물들에게 차용증까지 쓰시면서 갚으려고 노력을 했고 실제로 빚을 내서 다 갚았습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말도 후보자한테 말도 못하고 친정에서 생활비 쓴다고 조금씩 받았던 그 돈도 증여세까지 냈다고 밝혔습니다. 그거 전부 다 모아놓고 네 평생 이 돈 모아놨는데 그 자금 이상한데? 그런 식으로 후보자를 매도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것은 이것은 청문회가 아니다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용감한 말씀을 드리고 위원장님께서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후보자에 대한 비난 형태로 가는 것을 좀 막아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질문 마치겠습니다.